안녕하세요. 백인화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최근 언론에서 자주 등장하는 구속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특히 어떤 경우에 판사가 피해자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하는지 그 법적 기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헌법 제27조 제4항은 형사 피고인은 유죄의 판결이 확정될 때까지는 무죄로 추정한다 라고 하여 무죄 추정의 원칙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무죄 추정의 원칙에 대해 헌법재판소에서는 다음과 같이 판시하였습니다. 불리한 처지에 놓인 피의자, 피고인의 지위를 보호하여 형사 절차에서 그들의 불이익을 필요한 최소한에 그치게 하자는 것으로서 인간의 존엄성 존중을 궁극의 목표로 하고 있는 헌법 이념에서 나온 것이다. 구속은 피의자나 피고인에 대하여 특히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에만 인정되는 제도이나 단순히 수사나 재판의 편의만을 위하여 수사기관이나 재판기관에 의하여 구속제도가 남용되기 쉬우며, 특히 구속된 피해자에 대하여는 고문이나 폭행 등이 자행되기 쉽고 구속된 상태에서는 헌법 제12조 제2항에 규정하고 있는 진술 거부권도 효과적으로 보장되지 않을 수 있다. 따라서 무죄 추정을 받고 있는 피해자 피고인에 대하여 신체 구속의 상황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폐해를 제거하고 구속이 본래의 목적에서 벗어나 부당하게 이용되지 않도록 보장하기 위하여 헌법 제12조 제4항 본문은 위와 같이 신체 구속을 당한 사람에 대하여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를 기본권으로 보장하고 있는 것이며, 이때 변호인의 조력이란 변호인의 충분한 조력을 의미한다고 할 것이다 라고 헌법재판소의 1992년 1월 28일 선고 9일 헌마 111호 결정, 95년 7월 22일 선고 92 헌마 144호 결정을 참조하면 위와 같은 내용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는 피의자나 피고인이 불리한 처지에 놓이더라도 그들의 불이익을 최소한으로 제한하자는 것으로 인간의 존엄성 존중이라는 헌법 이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러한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 구속은 피의자나 피고인에 대해 특별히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에만 허용되는 예외적인 제도로, 우리 헌법재판소에서는 단순히 수사나 재판의 편의를 위해 구속제도가 남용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명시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 법률에서는 어떤 경우에 구속이 가능하다고 정하고 있을까요? 형사소송법 제70조에 따르면 구속영장을 발부하기 위해서는 다음의 요건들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참고로 제70조는 피고인의 구속에 관한 규정이지만 제70조 제1항 제1호 내지 제3호는 수사기관이 피해자를 구속하는 경우에도 준용되므로 피의자 구속의 경우에도 구속의 요건은 동일합니다. 형사소송법 제70조 구속의 사유 제1항입니다. 법원은 피고인이 죄를 범하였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고 다음 각 호의 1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피고인을 구속할 수 있다. 제1호 피고인이 일정한 주거가 없는 때. 제2호 피고인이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는 때. 제3호 피고인이 도망하거나 도망할 염려가 있는 때. 이들 사유는 세 가지가 모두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만 있어도 구속 사유를 충족합니다. 피고인이 죄를 범하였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를 C라고 정하면 구속을 할 수 있으려면 C and 1, C and 2, C and 3, C and 1, 2, C and 2, 3, C and 1, 3, C and 1, 2, 3의 7가지 경우의 수에 해당해야 합니다. 반대로 C만 있고 1, 2, 3 사유가 모두 없다면 구속할 수 없습니다. 또한 우리 입법자는 피고인 구속의 최소화를 꾀하기 위하여 재범의 위험성이나 피고 사건에 대한 사회적 물의 등을 독자적인 구속 사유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뉴스에 나올 정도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사건인데도 구속영장이 기각된 사례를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는 사회적 물의가 독자적 구속 사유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형사소송법 제70조 제2항에서는 법원은 제1항의 구속 사유를 심사함에 있어서 범죄의 중대성, 재범의 위험성, 피해자 및 중요 참고인 등에 대한 위해 우려 등을 고려하여야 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형사소송법 규정을 잘 살펴보면 위 7가지 경우의 수에 해당하더라도 구속할 수 있다라고 정하고 있지 구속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즉, 구속사유가 없거나 구속의 필요성이 적은데도 이 같은 의무적 고려사항만을 고려하여 구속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으며, 반면에 구속사유가 존재한다고 하여 바로 구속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더하여 의무적 고려사항인 범죄의 중대성, 재범의 위험성, 중요 참고인 등에 대한 위해 우려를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구속 여부를 결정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형사소송법 제70조 제3항에서는 다액 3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에 해당하는 사건에 관하여는 제1항 1호 주거지 불분명의 경우를 제한 외에는 구속할 수 없다라고 규정하여 상대적으로 경미한 사건에서는 구속을 하지 말자는 제한을 두고 있기도 합니다. 이처럼 공권력이 상대적 약자인 국민의 신체적 자유를 무자비하게 침해할 수 없도록 2중, 3중의 안전장치를 법률로서 설정해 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검사 및 수사 업무 종사자가 구속 수사를 진행할지 여부를 판단함에 있어서도 불구속 수사 원칙이 그대로 적용이 되는데, 인권보호 수사규칙 제20조에서 위 원칙이 구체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권보호 수사규칙 제20조 불구속 수사 원칙에 대한 설명입니다. 제1항 피의자에 대한 수사는 불구속 상태에서 함을 원칙으로 한다. 제2항 구속 여부를 판단할 때에는 다음 각 호의 사항에 유의해야 한다. 제1호 피의자의 범죄 혐의가 객관적인 증거에 의해 소명되었는지 충분히 검토한다. 제2호 범행의 성격, 예상되는 선고 형량, 피의자의 성행, 전과, 가족관계, 직업, 사회적 관계, 범행 후의 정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도망이나 증거인멸의 염려 등 구속사유가 있는지 신중하게 판단하고 범죄의 중대성, 재범의 위험성, 피해자 및 중요 참고인 등에 대한 위해 우려 등도 고려하여야 한다. 제3호 피의자가 범행을 부인하거나 진술 거부권을 행사한다는 이유 또는 그 사건이 여론의 주목을 받는다는 이유만으로 곧바로 도망이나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고 단정하지 않는다. 수사 과정에서 위 규칙에 대한 검토 없이 곧바로 구속영장 청구가 되었다면 이는 헌법과 법률에서 정한 범위를 초과한 과잉 수사에 해당하므로 구속 사유가 없음을 적극적으로 소명하여 기본권 침해 상황을 막아내야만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대법원에서 판례로서 인신의 구속에 있어서 법관이 취해야 할 태도를 언급한 내용을 소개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고자 합니다. 헌법 제12조는 신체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한 인신구속에 관한 여러 규정을 두면서 그 제1항에서 누구든지 법률과 적법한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처벌, 보안처분 또는 강제노역을 받지 아니한다고 규정하여 인신구속과 처벌에 관하여 적법 절차주의를 선언하고 있는 바, 신체의 자유와 증거능력에 관한 헌법 제12조의 첫머리에 법률 이외의 적법한 절차를 규정한 취지는 법관이 인신의 구속에 관한 헌법과 법률의 규정들을 해석, 적용함에 있어 국가의 형벌권보다 개인의 인권 옹호에 우위를 두고 헌법과 법률을 해석, 적용함으로써 개인의 인신 구속에 신중을 기하여야 한다는 것으로 풀이된다. 대법원 2023년 11월 11일 선고 2003모 402호 판결입니다. 이상으로 구속영장 발부의 법적 기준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인화 변호사였습니다.